나무 의자야, 놀자.
랄랄랄랄라. 난 말이야, 춤추고 노래하는 말이란 말이야. 어, 여기에 날 위한 무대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 어, 아, 좋아요.
아, 깜짝이야.
어, 어,
아, 어, 좋아야.
어,
갑자기 멈추면 어떡해.
아이,
미안해, 하늘아. 책 보느라 네가 뒤에 오는 줄 몰랐어.
그러니까 걸을 땐 책 보는 게 아니랬어.
조아는 책이 그렇게 좋아?
어, 응, 좋아.
그럼 앉아서 보는 건 어때?
앉아서? 아, 그거 좋지. 근데 의자가 어, 없네.
어,
그러게 말이야. 아, 여기 멋진 의자가 있으면 앉아서 책도 보고 내 멋진 무대도 될 수 있을 텐데.
어, 어. 아이, 또 뛰네. 하리는 뛰는 걸 엄청 좋아하나 봐.
뛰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늦어서 뛰어왔을걸?
어. 아.
아니거든.
<laughs>
운동하는 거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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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차. 앉아서 쉬고 싶은데 의자가 없단 말이지.
어.
여기에 멋진 의자가 있으면 앉아서 책도 보고 쉬기도 하고 내 멋진 무대가 됐을 텐데 말이야.
오,
맞아, 맞아.
정말
마리 무대 보고 싶다.
맞아. 나도.
의자 있으면 내가 정말 멋진 무대
딩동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하! <laughs> 친구들 등원하는 거 보고 계셨구나. <laughs>
아, 바로 그거야.
네? 뭐가 그거라는 거죠? <laughs> 아, 딩동쌤! 뭐가 그거예요?
나나나나나 랄랄랄랄라. 자, 난 말야, 말이란 말야, 멋지게 춤추고 노래하는 말이. <laughs> 와우! <laughs> 랄랄라.
우와, 마리 멋지다.
나도 말이야, 그렇게 생각해. 무대에서 춤추니까 더 멋진 것 같단 말이야.
어,
어, 좋아. 또 또 또 걸으면서 책 본다.
좋아, 여기 앉아서 봐.
어, 응, 고마워. 어, 의자네? 아, 언제 생겼지?
아, 숨차.
어,
또 늦었네.
아, 운동한 거라니까. 어, 말 시키지 마. 숨찬단 말이야.
하리도 앉아서 쉬어.
고마워.
아, 살 것 같아. 근데 이 의자 언제 생겼지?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내가 왔을 때부터 있었단 말이야.
어? 어떻게 된 거지?
우리 딩동댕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이 딩동쌤 뭐든지 만들 수 있지. 후, 다 됐다. 댕구!
딩동쌤, 딩동쌤! 우와, 이거 정말 멋진데요?
<laughs> 이 정도쯤이야.
쯤이야. <laughs> 어, 아, 좋아요. 그럼 이 댕구도 딩동쌤처럼 아주 아주 멋진 의자를 만들고 싶어요.
난다 난다 킁킁 모험의 냄새. 난 모험을 떠날 거야. 저 신비한 자연 속으로. 그 끝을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난 꼭 찾고 말 거야. 누가 뭐라고 해도.
오늘은 누구나 앉을 수 있는 나무 의자를 꼭 만들고 말 거야. 왈왈! 차차 차차차차. 어, 가로와 세로가 맞지 않는구만. 아, 진짜 멋지다. 예예예 예예. 차차 하차차차 허차 하자 허차차 허차차 허차차차차 허차차차차차. 아, 엄청 예쁘구만.
댕구야,
어, <laughs> 얘들아 안녕 안녕. <laughs> 아, 얘들아 얘들아. 아, 지금 나 뭐 하고 있게?
몰라. 몰라. 몰라.
사실 맞았어.
그림 그리지 있지.
그림을 그리고 있었지. <laughs> 너희들 내가 그린 거 보여줄 테니까 맞춰야 돼, 알겠지? 자, 우리 딩동댕 친구들도 같이 맞춰봐요. 하나, 둘, 짜잔! 공개!
이게 뭘까?
이거 뭐야? 로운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로아, 이거 뭐야?
책장? 뭐지?
책장? 땡! 아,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 나도. 나 나무 의자.
나무 의자? 아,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이건 분명히 그냥 기다란 의자잖아.
우리 오늘 이 숲에서 어, 긴 의자를 만들 거야.
나무 의자? 나무 의자?
누가 만든다고?
우지가.
댕구가?
댕구가.
댕구가.
아니, 우지가잖아.
아, 아니라 우리 다 같이 이 기다란 나무 의자를 만들 거야. 이 숲에서 말이야.
여기에 만들면 어떨까? 어디?
우리 다 같이 만들 수 있어.
근데 맞아!
좋아, 그럼 맞아.
나무. 근데 나 나무가 없잖아.
그럼 우리 다 같이 나무 의자 만들러 가볼까?
그래, 여기.
좋아, 그럼 다 손잡고 나무 의자 만들러 출동!
가자.
야! 야! 음, 그러니까 여기에다 의자를 만들면 음.
숲속 친구들도 의자에 앉아서 책도 보고 쉬기도 하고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무엇보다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거야. <laughs>
나무 의자를 어떻게 만들까? 댕구랑 친구들이 만들 수 있을까?
<laughs> 얘들아 얘들아, 진짜 멋진 거 보여줄까? 자, 바로바로 짜잔!
와! 이게 뭐야?
이거 엄청난 거지. 바로바로 긴 의자를 만드는 재료들이지.
와! 이게 다 어디서 난 거야?
아, 이거? 이건 바로바로
어? 딩동쌤!
오, 그걸 어떻게 알았지? 나만 아는 건 줄 알았는데 바로바로 딩동쌤이 주신 거야. 우리 다 같이 긴 의자를 만들려고 말이야. 그럼 우리 다 같이 딩동쌤을 불러볼까?
딩동쌤!
하나, 둘, 셋!
딩동쌤!
딩동쌤!
댕구, 숲에 나무 의자를 만들겠다니. 하, 넌 정말 내가 아는 강아지 중에 가장 멋진 강아지라니까. 댕구야, 거기 잘 보면 나무에 번호가 적혀 있거든? 같은 번호대끼리 끼워 맞추는 거야. 정말 쉽지? 딩동쌤이 다 그렇게 만들어 놨지. 참, 그리고 나무를 끼워 맞출 때 이 망치가 필요할 거야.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조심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좋아, 그럼 우리 다 같이 이 재료들을 옮겨볼까?
네!
좋아! <laughs> 댕구는 뭘 옮길까? 우와, 진짜 너무 잘한다, 친구들! 오호호, 진짜 미래의 목수 같은데 멋지다고. <laughs>
도와줄래? 가자. 와요. 마지막. 내가 도와줄까? 응. 같이 하자. 어. 도와줘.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영차 영차 가자 가자 영차 영차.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만들어 보는 거야.
어? 네.
할 수 있을까?
응.
화이팅! 만들어 보자.
어, 된다.
돼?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너희들 할 줄 알아?
안 들어가요.
잘 안 들어가?
숫자끼리 맞추자.
어, 아, 맞아 맞아! 그거였어! 바로바로 숫자끼리 맞추는 거야. 이 번은 이 번끼리.
한 번 더 해보자. 일이 마음대로 안 될 때, 조금씩 힘들고 지칠 때, 점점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는 할 수 있어.
뒤집었어?
또 한 번 해보는 거야.
어, 됐다, 됐어. 왜요?
됐어?
어, 아니, 여기. 잠깐만. 엉덩이로 꽉 누르면 돼.
뭐라고?
엉덩이로. <laughs>
<laughs> 얘들아 얘들아, 그 방금 로운이가 엉덩이로 꽉 누르면 된대.
자, 하나, 둘, 셋.
해볼까? 엉덩이로 눌러봐.
안 눌러지는데요?
<laughs> 아, 진짜 들어가는데? 여기가 엉덩이로 누르니까 꼭 하고 들어갔네. 어, 다 만들었다!
다 다 만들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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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동쌤! <laughs>
댕구, 아직은 나무 표면이 거칠어서 다치거나 찔릴 수가 있어. 거기 잘 찾아보면 모래종이가 있을 거야. 모래종이의 거친 면으로 나무를 사사삭 부드러워질 때까지 문질러줘. 그럼 난 이만.
뿅! 알겠습니다. 댕고! 얘들아, 얘들아, 들었지? 아, 딩동쌤이, 어, 그러니까 모래종이로 이 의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문질러주래. 그러면, 그러게, 모래종이가 뭐지?
모래종이가 뭐지?
아.
찾아보자. 아!
좋아, 그래, 모래종이 찾으러! 모래종이 찾으러 출발!
출발! 모래종이가 어떤 건지 찾아보자.
모래종이가 어떤 거지? 어,
이거야? 뭐야, 우리 같이 찾아볼까?
모래종이 같이 찾아볼까? 좋아.
이거야?
이건가? 아, 모르겠는데.
이거야? 이거야?
이게 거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거친 부분이잖아.
어디?
이거 거친 부분은 그냥 찍찍이.
아, 만졌을 때 까끌까끌 해야 된다 그랬어.
맞아, 까끌까끌해.
보자 보자. 내가 만져볼게.
와우.
오, 맞아 맞아. 모래종인가 봐.
이거 뭐야? 너 찾아볼게.
<laughs> 그럼 이걸로 우리 한번 문질러 볼까?
그래. 너 이 팔.
한이도 일로 와봐. 여기서 문지르자.
나무에
뭔가 쓱싹쓱싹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소리야?
싹싹. 아, 그건 나무에 붙으면 여기에 싹싹 나오거든.
어.
그래서 그래.
아, 나무에서.
어, 깨끗해지고 있다.
어.
이것 봐! 우와! <laughs> 엄청 부드러워졌는데? 우와!
부드러운데?
<laughs> 다 했다! 다 했어!
부드러운데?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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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딩동쌤이네? 자! 쭉! 어?
댕구, 설마 진짜로 끝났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어, 네? 끝난 게 아니에요?
나무 의자를 만드는 일은 그렇게 쉽고 간단한 게 아니야. 나무 표면에 광택이 나는 니스를 칠해줘야 해. 그래야 나무가 썩지 않고 의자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거든.
네, 딩동쌤.
<laughs> 아참, 그리고 니스를 칠한 후에는 잘 말려줘야 해. 그럼 나는 정말
뿅! <laughs> 진짜 꼭 그렇게 할게요. 자, 얘들아, 들었지? 그럼 우리 니스 칠하러 한번 가볼까? 출발! 어.
이것도 필요하니까. 근데 이건 내가
준비됐나요?
네. 네. 탱구씨.
붓 있나요?
네. 네.
붓을 높이 들어볼까요?
네. 네.
예! 그럼 시작! 우후! 자, 너희들 이거 왜 바라는지 알아?
어, 나무가 쓰명하려고. 썩지 않도록.
오, 맞아 맞아.
칠해보자 쓱싹.
니스 칠하기 끝!
이제 정자로 가서 조금만 쉴까?
뭐라고?
정자로 가서 조금만 쉴까?
어, 좋아, 그럼 다 같이 가자!
가자!
다 마를 때까지 쉬는 거야. 그거 좋은 생각이지?
하나. 조심해, 댕구.
그럼 우리 같이 쉴까요?
네, 네, 댕구.
댕구님!
댕구.
우와, 다 마른 것 같은데? <laughs> 얘들아, 어서 와서 앉아봐.
하늘을 날다가 힘들면 와서 쉬어도 될까? 까까까.
오호, 어, 이거 봐봐, 얘들아. <laughs> 얘들아, 얘들아, 어때? 잘 마른 것 같아?
어.
자, 준비 시작해줘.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시,
여기 시작.
시작. 아! <laughs> 예!
친구야.
놀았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딩동댕 자연 놀이터 참 재미있었지. 재미있었지. 또 놀러와.
댕구야, 친구들, 날 만들어줘서 고마워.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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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아, 댕구야. 우리 댕구 숲에서 나무 의자 만들면서 아주 재밌는 시간 보냈구나. <laughs> 우리 친구들도 의자의 소중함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나무 의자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어, 어, 의자야? 의자 또 만들어요. 의자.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